전부를 맡긴다는 것. 예약된 진료까지 삼 주의 시간을 기다리고 있다. 삼 주의 시간이 이토록 큰 변화를 일으킬 줄은 몰랐다. 이미 암 환자인 사람에게 이상소견이란 단어는 굉장한 부담으로 다가온다. 괜찮다고 말하지만 안심할 수 없는지 수시로 조마조마해진다. 그래도 감사한 것은 이토록 믿음이 없었나 하고 자각하는 순간에 기도해야 함을 깨닫는다는 것이다. 첫 주에는 부정적인 생각을 떨쳐버리려 노력해야 했다. 안 좋은 결과가 가져올 삶의 변화 등이 틈만 나면 상상됐기 때문이다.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회복해야 했다. 나는 목사님들의 설교를 듣기 시작했고 설교마다 공통적으로 전달되는 메시지가 있었다. 기도였다. 내 생활은 암수술 전후로 나뉜다. 예전보다 깊은 묵상과 기도를 꾸준히 해오고 있어 믿음 생활을 잘 유지하고 있다고 생각했다. 기근 같았던 마음밭의 상태도 알게 되어 말씀으로 열심히 경작했다. 하지만 설교마다 부딪혀오는 기도의 메시지를 통해 진짜 나의 상태를 들여다보기 시작했다. 나는 예수님과 깊이 대화하고 있지 않았다. 예수님이 당연히 좌정하고 계실 거로 치부하고 그분께 관심을 두지 않은 채 대부분의 시간을 보냈다. 나는 예수님이 간절히 필요한 사람이 아니었다. 여전히 나는 내가 중요해서 예수님의 이름 뒤에 숨어 주인 노릇을 하고 있었다. 그래서 나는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하기로 결정했다. 그러던 중 선한 목자교회 유기성 목사님이 한 시간 기도 운동을 주도하고 계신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길고 고될 삼 주라는 시간의 의미를 알 것 같았다. 삼 주는 기도 습관을 들이기 더없이 좋은 기간이었다. 하나님과 소통하며 뜨겁게 기도하던 시절이 떠올랐다. 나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진짜 나를 회복하는 시간이었다.
한 시간 기도를 시작하고 일주일이 지난 뒤부터 회개에 집중하게 되었다. 기도하면 할수록 회개의 필요성을 느끼게 됐다. 샅샅이, 낱낱이라는 말을 반복하며 기억나는 죄들과 기억나지 않는 죄까지 용서해달라고 기도했다. 나는 더러운 죄인이면서 하나님의 자녀라며 자만했고 겸손과 정결한 마음은 조금도 없었다. 죄의 무게를 달아보고 남보다는 낫다고 판단하며 정죄했다. 매일 밤 처참한 나의 진짜 모습을 보게 되는 시간이었다. 매일 회개하지 않으면 금방 더러워진다는 것도 알게 되었다. 참된 회개가 필요한 이유이다. 세상은 하루가 멀다고 악해지고 있다. 하지만 참된 회개가 주 안에서 평안하게 만들어준다. 하나님의 용서가 매일 임함으로 내가 오늘을 살고 있는 것이다. 두 주를 큰 은혜 속에 지냈다. 진료까지 일주일을 앞둔 날 영과 혼과 육이 부딪히는 일이 일어났다. 심장이 벌렁거리고 숨이 깊게 쉬어지지 않았다. 어지럽고 기운이 빠졌다. 수술 전 나타났던 증상이 다시 나타나 당황스러웠다. 그리고 그때처럼 겁과 두려움이 엄습해왔다. 그런데 그 순간 무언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었다. 죽지 않을 거라는 희미한 확신이 들기 시작했고 불안한 현재의 상태에 계속 집중하면 나쁜 상태가 점점 심해질 거라고 예측할 수 있었다. 그때 깨달았다. 나를 조정하는 것이 나약한 생각과 마음이라는 것을. 증상을 더욱 심하게 만드는 건 내가 가진 두려움이라는 것을 벗어나야겠다고 생각했다. 두려움의 고리를 끊어야 했다. 나는 십자가를 바라보았다. 피난처 되신 예수님께, 나의 구원자이신 예수님께 집중했다. 마음이 편안해지며 요동치려던 증상이 가라앉았다. 편한 숨소리와 함께 안정이 다시 찾아왔다. 나는 의지대로 이겨보려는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전부 맡기겠다고 마음먹었다. 전부를 맡긴다는 게 정말 어려운 일이라는 것을 안다. 나의 전부를 부인해야 가능한 일. 하지만 하나님을 진짜 신뢰한다면 당연히 해야 할 일이다.
하나님을 인정한다는 것은 말 한마디나 잠깐 마음을 쓰는 것으로 이루어지는 일이 아니다. 나의 전부를 드리지 않는다면 수많은 고백을 한다 해도 하나님께 닿지 못하고 공허한 메아리로 내 귀에만 맴돌 뿐이다. 모두 소용없는 일인 것이다. 어려움에 직면해 있을수록 하나님께 집중해야 한다. 마음을 건드리는 가르침이 있다면 행동으로 옮겨야 한다. 나는 기도와 회개로 연약한 정신이 회복되었음을 믿는다. 언제나 옳으신 하나님은 약속하신 대로 바른 길로 인도하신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언제나 우리 곁에서 한순간도 눈을 떼지 않으시고 돕고자 하십니다. 당신의 전부를 맡기고 하나님을 믿으세요. 그것이 우리가 갈 길이고 우리가 사는 길입니다. 이번 주에 공유하고 싶은 말씀은 시편 사십육 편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이시며 우리의 힘이시며 어려운 고비마다 우리 곁에 계시는 구원자이시니 땅이 흔들리고 산이 무너져 바닷속으로 빠져들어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는다. 물이 소리를 내면서 거품을 내뿜고 산들이 노하여서 뒤흔들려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는다. 오 강이여, 그대의 줄기들이 하나님의 성을 즐겁게 하며 가장 높으신 분의 거룩한 처소를 즐겁게 하는구나. 하나님이 그 성 안에 계시니 그 성이 흔들리지 않는다. 동틀녘에 하나님이 도와주신다. 민족들이 으르렁거리고 왕국들이 흔들리는데 주님이 한번 호령하시면 땅이 녹는다. 만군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야곱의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시다. 땅을 황무지로 만드신 주님의 놀라운 능력을 와서 보아라. 땅 끝까지 전쟁을 그치게 하시고 활을 부러뜨리고 창을 꺾고 방패를 불사르신다. 너희는 잠깐 손을 멈추고 내가 하나님인 줄 알아라. 내가 문나라로부터 높임을 받는다. 내가 이 땅에서 높임을 받는다. 만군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야곱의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시다. 아멘. 매 순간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만 신뢰하는 한 주 되시길 기도합니다. 샬롬.